그만. 아니야! 이거 매번 할 때마다 이거 확률 때문에 씨 레전드를 찍네. 이거 육십 퍼센트 몇 번 연속 실패한 거냐 지금? 자, 지난번에 쌍둥이 딱 잡고 끝냈죠. 야, 이번에는 목표 뭐로 하지? 클라우스 조직이? 기물? 그림자 기물? 아, 무조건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워비가 활약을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오케이. 바로 나르자고. 워비는 중간에 나 버릴 걱정 안 해도 되죠? 뭐 처맞는 것만 아니면. 나이트를 닫았나? 아, 난 안 닫았죠? 나이트를 찾아야 돼. 이파도 이건 누가 누가 개들이려다가 씨 쳐다가 버려놨네. 이 기물이 딱 이십일 일이거든요. 어, 조금 서둘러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너무 무지성으로 했는데 기물도 무지성으로 해도 잡을 수 있을까요? 나이트 비숍 룩. 오케이. 야, 기물 잡고 나면 뭐하지? 기물 잡고 바로 클라우스? 아, 왜, 왜 또 보스러시가 되고 있냐? 아, 나, 이, 이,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요. <laughs> 왜, 왜 또 이렇게 가고 있지? <laughs> 건축 컨텐츠요. 아, 난 건축은 취미가 아닙니다. 아쉽게도. 이십일 일 되자마자 바로 맥터스크를 좀 조져야겠어요. 어, 쿨 돌 때마다 바로바로 잡아줘야 돼. 야, 무조건 나온다고 확정을 못 하잖아. 야, 지난번 그거 또 당할 수도 있어요. 어, 야, 네 개 부쉈는데 네 개 다 안 나올 수도 있어. 구근 가져왔고요. 괴물고기야, 괴물고기만 씨 겁내 많네. 예, 좋아요. 예, 오늘 밤부터는 보온돌이 필요함. 아! 저리가. 야, 가차 해봐? 어, 솔직히 실패 나오면 그 워비 먹이면 그만이긴 하거든요. 한번 해봄. 아, 아저씨 나와봐요. 오, 성공함. <laughs> 한번 더 해봄. 오, 아, 실패함. 야, 실패하면 워비한테 먹이면 됨. 어제 지금 괴물고기가 너무 많네요, 이거. 이거 백 퍼센트 다 썩음. 오, 또 성공함. 어. <laughs> 오십 대 오십. 오, 야, 또 성공함. 어우, 야. 야, 왜 이렇게 성공 잘하냐? 아, 이런 것만 운이 좋네. 일반 고기요? 아, 없어도 돼요. 예. 사실 괴물고기랑 조합할 만한 음식이 없어서 그래요. 아, 이번엔 실패했다. 아, 뭐 확률 정직하네요. 예, 워비야. 어? 본인 먹을 건가요? 말리진 않을게요. 어. 워비가 좋아할지도 몰라. 야, 얘도 뭘 안 해. 뭐 하긴 워비 주인이니까요. 아, 헤이. 야, 불하운드 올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어, 그렇지. 왔다. 붉은 애.
아, 붉은 애 많이 오네. 어허이, 내 가방 하지만 안에 아무것도 없죠. 오케이. 자, 맥터스크 캠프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저 바로 옆에 있으면 안 생기거든요. 겨울 되자마자 바로 생길 거거든? 내가 기억하기론 그래요. 예. 어, 그러네요. 바로 생겼어. 어, 본체는 아니고 붉은 사냥개를 먼저. 보석 나오면 thank you거든요. 아, 키다리새한테 어그로가 끌리셨네. 아하예, 키다리새가 새끼를. 어, 하나 나왔네요. 어, 모자도 나왔네요. 아, 근데 이빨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이건 매우 매우 큰 이슈입니다. 케인은 주사위 굴립시다. 나, 나 주지 말고. 케인은 주사위 굴릴 거예요. 지금 굴려봐. 아, 이미 정해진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압도적인데. 자, 저 용빈을 화로 옆에 버려놨거든요. 저거 주워서 쓰시면 됩니다. 아, 테머요? 아, 아, 테머는 굴리세요. 난, 난 테머 영향을 안 받음. 나 빼고 한번 다 굴려봐요. 십이, 사십, 어허, 사십, 구십오, 구십오 누구야? 웬디? 오케이, 웬디 당첨입니다. 만약에 내가 돌렸는데 갑자기 백이? 어, 안 돼. 세 개가 나왔다고요? 뭐, 케, 테머가 세 개가 나왔다고요? 어, 그래? 야, 잠깐만. 네, 삼 등까지 가져가세요. 야, 희한하게 상하는 하나 나왔는데 모자는 씨, 세 개 나왔네. 아, 상하 두 개라고요? 아, 그래요? 아, 상하도 두 개 나왔어. 상하 두 개, 모자 세 개. 아, 근데 그래봤자 씨, 상하가 확률 더 높은데. 자, 볼프가 운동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렸다. 아, 운동 다 됐네요. 오케이, 바로 깨웁니다. 훗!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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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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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아, 진짜, 아니다. 케인을 씨 가방 안에 넣었네. 아, 없어도 돼. 어. 한 명 컷 당했어요. 음! 음! 아우, 좀 아프네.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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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쫄보 모드. 아, 쫄, 급, 급 쫄보 모드. 어, 버니. 아, 버니 드디어 활약하네. 설마 나한테 오겠어요? 나한테 안 오겠죠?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버니한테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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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있어보세요. 그냥 심장을 들고 올게요. 아, 그림자 심장 말고 그 심장, 어, 살리는 심장. 저기서 살아나는 게 낫겠죠? 집에서 살아나는 것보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가 만들면 정신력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만들어볼까 좀 궁금하네. 아니다, 가서 만들자. 그래, 그게 낫겠다. 오케이, 한번 만들어봄. 아, 까이네요. <laughs> 겁내 많이 까임. 어, 악몽 괴물 개 많아. 아, 아 웬디구나. 아, 아비게일인 줄. 그 부활시키면 정신이 올라와서 제가 살렸습니다. 나 나중에 밤에 자야겠다. 어차피 텐트 있으니까 체력 채우는 건 어, 이거 쉬워요. <laughs> 까이는 게 레전드라고요. 예상은 하고 있었어. 만약에 모자 벗었으면 저 하나 만들 때마다 팔십이 날아가는 거잖아. 이래도 월터를 한다고? 어, 하고 있잖아. <laughs> 네, 텐트 집에 하나 놔둬야겠다. 누군가 쓰겠죠. 네, 텐트 쓸만합니다. 이거 월터 텐트가 버프를 한번 받았나봐요. 체력이 이씩 차. 이거 옛날에 일씩 찼던 것 같은데. 일반 텐트가 버프되면서 얘도 버프된 듯. 가져, 예, 가져가, 예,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도 됩니다. 예, 주문 제작. 오케이, 풀. 예, 풀이 좀 많으니까 몇 개 좀 만들어 놓읍시다, 그러면. 거드름 모션 부드럽다고요? 그니까요. 군대에서도 이런 텐트 써야 되는데. <laughs> 아, 피티에스디 온다. 텐트 치는 거, 이씨. 아, 예, 이거 텐트 하나만 놔둘게요. 생각보다 풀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다. 그러면 클라우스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된 거. 네. 몬스터 타르타르 있으니까. 몹이 작아지면 딱 넣으면 될 듯. 어, 여기를 다 뒤져야 돼. 이미 맵 밝힌 곳에서 보따리가 나올 수도 있다고요. 눈 없음도 찾아야 돼. 야, 이때까지 전용 아이템들 항상 들고 다녀서 그런가 요즘 캐릭터들은 인벤토리가 늘 부족했던 것 같거든요. 널널이하네요. 뭐 맥스웰도 널널이 하겠지만 <laughs> 월터 워비 공간 괜찮은 듯. 근데 이것만 괜찮죠. 아, 비팔로요? 아, 아, 애초에 비팔로는 뭐 어떤 캐릭터를 하든가 그냥 사기가 돼. 아, 젤리빈을 안 만들고 있었구나. 이거 미리 요리해 놓읍시다. 얼음 좀 쓸게요. 예, 얼음 좀 쓰겠습니다. 어, 잠깐! 이십사 일 맥터스크 쿨이 돌았습니다. 이건 맥터스크를 잡으러 가야 돼. 워비 먹어. 먹어. 자, 자, 이거 버리고. 이번엔 뽑는다는 마인드. 야, 좋아요. 예, 봐봐, 배부르니까 이속이 겁내 빠르죠? 예, 십입니다, 십. 아, 이거지. 자, 얼음 사냥개부터.
일로와. High risk low return임. 아, 안 나왔어. 이빨이 안 나왔어. 아니야, 아, 이거 한번 쭉 따라가 볼까요? 이거 내가 이런 푸린 사냥개 무시하면 안 따라오는 걸로 아는데. 어, 안 따라오네. 아, 그럼 얘부터 노렸지. 어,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다. 아, 상어요. 그거 몇 개 있죠? 지금, 이거 지금도 두 개죠? 두 개 나온 거죠? 그럼 지금 두 명이 케인 들고 있지. 돌려! 주사위 굴려! 없는 사람만 굴리세요. 아, 사십육? 애매하다. 아, 졌다. 어. <laughs> 주사위 굴리다가 죽은 거 아니죠? 오케이. 누가 걸린 거지, 이러면? 예, 볼프강이랑 우디씨. 어, 설마 나왔나요? 설마? 아, 씨, 테마센터. <laughs> 테머가 잘 안 뜬다고요? 아니, 내가 월터 하니까 이 잘 뜨는 거잖아요. 이 쓰레기 게임이. 안 봐도 뻔해요. 평소에 진짜 절대 안 나오다가. 내가 얼보스 솔로 할 때 테머센터 나오는 거 봤어요? 어, 텐트 편하네요. 월터는 텐트에서 잘 때 배고픔 소모도 오십 퍼센트가 적다고. 대리석 계속 쓰게 될 거라고. 워비야 나와봐. 야, 그래도 워비가 이건 좋네요. 건물 설치하는 걸 방해하진 않네. 괴물고기 팔십 개요? 아, 어떻게 하면 괴물고기가, 아, 웬디구나. 어. 저 뭐야, 클라우스 찾으러 감. 예, 클라우스. 아, 이제 이제 수색하러 갑니다. 어, 수색대 출동했음 지금. 어, 기다리세요. 알. 아, 못 참죠. 바로 챙겨. 야, 이거 만약에 똥탄 있으면 그냥 알 훔치고 똥 한 발 쏴버리면 그냥 꽁으로 훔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게 하면 좀 편하게 훔칠 수 있긴 하네요. 어, 월터 사기. 아, 이런 건 참 좋은데요. 어, 클라우스 찾았어요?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이제 눈 없음만 찾으면 된다. 어, 야, 눈 없습니다. 예, 뿔이 안 자랐네요, 근데. 기다리면 자라겠죠? 이씨, 왜 아직도 안 자랐냐, 얘네. 아, 한 대 때려볼까? 바로 생기나? 아씨, 워비는 근접 공격도 안 돼. 아, 그렇죠. 예, 깨어나니까 생기네요. 나무에 들이박게 해야 돼. 나무가 없어요. 오케이. 두 개. 더러워서 피합니다. 오물덩이. 이거 이제 풍선에 달면 되는 건가요? 바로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또 똥탄. 들어봐. 어그로를 좀 빼고.
우와! <laughs> 바로 어그로 풀려. 그동안 썰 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썰 풀 때마다 워비가 자거든요? 어, 봐봐. 워비 이거 들을 때마다 개노잼이라 가지고 그냥 냅다 자버림. 내가 썰 그만 풀잖아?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난다, 이거. 봐봐봐. 이, 이씨 워비가 양아치라니까, 이거. 뭐, 뭐, 또 썰 푸니까 또 냅다 자버리. 아, 프리 딜 개꿀. 어, 야, 그 불 붙이는 건 조금. 어우, 야. 어우, 야. 얼음 마법 쓸 땐 좀 벗어나야 되잖아. 아, 개 프리 딜 개꿀. 이럴 때 똥탄! 이것이! 이럴 때 똥탄! 아니, 저게 더 좋아 보이네. <laughs> 오케이, 컷. 아저씨 체력 괜찮나요? 팔십삼? 예. 어, 마법. 마법 쓸 때는 조금 빠지면 되네요. 그럼 안 맞네. 어, 돌진 조심. 아, 좋아요. 조금 힘든 것 같았지만 그래도 쉽게 잡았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그거 보석 벗고 잡아야 돼요. 어, 그래도 잡긴 잡았네. 어. 있어 봐봐. 어, 야, 외눈 사슴 눈알. 야, 이건 좀 나쁘지 않을지도. 외눈 사슴 눈알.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요? 이거 말고 없음. 로열 젤리? 그 청사진? 청사진 안 바로 뻔하. 이거 토드 청사진일 거임. 꺼져. 클라우스 딱딱 잡았고, 딱 삼십 일 외눈 사슴 딱 하고, 조명탄으로 외눈이도 더 잡고, 청사진, 아, 용빈을 화로, 아이씨. 어, 누가 배우세요. 그놈 똥이요? 예, 여기 조명탄을 지금 네 개를 이미 만들어놨어요, 여기. 그래서 지금 하나밖에 없을 겁니다. 아니, 뼈가 없네. 아, 뼈 구하러 가야겠다. 뼈 조각을 좀 구하러 가야겠어. 내일 쿨타임이야. 맥터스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야, 테머 또 나왔어. 구하시게. <laughs> 아, 안 떴나 보네요. 하나 나왔네요, 하나.
오케이. 아, 오십육. 아, <laughs> 아, 저건 건드릴 필요가 없겠는데. 자, 아까 그 뼈 구하려고 했기 때문에, 아, 뼈, 저 눈알, 어, 우산 때문에 뼈 구해야 돼. 자, 여기 사막에 이렇게 뼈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다 캐줘야 돼요. 누른산 하나 만들 때마다 뼈 조각이 네 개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런 것도 좋고. 누구 죽은 건가? 어, 그러네요. 어, 뭘, <laughs> 뼈가 많네? 아, 여기 아까 기물 잡았던 곳이구나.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아, 가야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나갈 때 아이템 떨구는 거 켜놨거든요. 예, 본인 아이템 가방에 넣고 딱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템떨의 불편한 진실이요? 어, 뭐죠? 좀 궁금해졌어요. 동굴 지상 이동할 때 나가면 안 떨고요. 그건 좀 기가 막힌 꼼수네요. 동굴과 지상 이동하는 그 순간에 나가면 아이템을 안 떨군다? 그래요. 어, 어떻게 알았나? 경력직인가요? 아, 아, 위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빨리 준비해야 돼. 외눈사슴 온다. 우리 어디로 갈 거예요? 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하면 어그로 안 끌리겠죠? 어. 안 끌릴 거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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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외눈이 왔어요. 어, 안 닿죠. 거리가 안 닿아요, 나는. 아, 프리딜 개꿀. 어, 잠깐만, 불! 아, 깜짝아. 어. 일부러 태운 거죠? 야, 이 기세를 몰아서 저 도발 조명탄도 다 써버릴 거예요. 야, 이 얼음은 왜 이렇게 많냐? 어, 얼음, 괴물고기도 왜 이렇게 많냐? 얼음 다 캤어요. 야, 뭐, 북극 갔다 왔나요? 아, 오믈렛으로 다 만들어 봅시다. 가차 돌리지 말고. 어차피 지금 워, 워비 안 탈 거니까. 야, 이게 요리 속도도 더 빠르네. 아, 워비! 그, 자꾸 그, 어, 가리지 마! 어, 민폐라고, 민폐. 그 넘어요. 어, 오케이. 예, 오케이. 죽여버립시다. <laughs> 씨, 바로 나옴. 자, 이러면 제가 글로머 다시 가져올게요. 예. 글로머. 다시 와. 일 호기는 이미 죽어버렸다. 너가 이 호기. 오케이. 저쪽에서 도발조명탄 쏘는 것 같으니까 나도 저도 가야겠다. 아, <laughs> 야, 많이 있네. 여덟 발인가요? 야, 여덟 발이면 가능할지도. 아, 오십 퍼센트가 아니지. 육십 퍼센트 확률도 오고 거기에 외눈 사슴이 와야지. 쾅쾅쾅쾅. 어, 야, 야, 왔다. 표지판 있으니까 어그로 확실하죠.
어, 컷. 야, 좋아요. 바로 한 번 그냥 한 방에 나왔어. 다음. 어허, 이번엔 안 온 것 같죠? 안 돼. 야, 두 발 중에 한 발은 와야 된다고. 맥터스크를 다 조져놔서 맥터스크가 오진 않을 거거든요. 예, 안 왔죠. 이번에도 안 왔어. 이번에도 안 왔어요. 이번에도 안 왔죠. 야이씨, 네 발 중에 세 발은 나와야 됨. 아니, 야, 이씨, 왜 안 나오냐, 이거? <laughs> 왜 안 나오나요, 이거? 이제 육십 퍼센트 몇 번 연속 실패한 거냐? 네 번 연속 실패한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안 왔지? 아유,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잠깐만. 아, 내가 한번 탐지기 써볼게요. 아, 뭔가 이상하다. 우리가 운이 이렇게 안 좋다고? 아, 없어요. 예, 없어, 없어. 탐지기 써도 안 나옴. 아니야. 이거 매번 할 때마다 이거 확률 때문에, 씨, 레전드를 찍네. 이거 육십 퍼센트 몇 번 연속 실패한 거냐, 지금? 일곱 번 연-, 어, 왔어요? 아, 이, 이제 왔네, 이제 왔어. <laughs> 아, 씨, 조명탄을 다 써버렸다고. 아, 또 갑자기 잘 나오네. 그래, 나와야지. 확률이 씨 몇 퍼인데. 아, 그놈의 조지러 갑시다. 지금 저 두 개 들고 있거든요. 또 들고 있는 사람 있나요? 아, 톡스, 톡스가 하나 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만약에 이 배 잘라가지고 쐈는데 얘가 딱 나오면 딱딱딱임. 야, 조져! 망설이지 마. 아, 그냥 조져, 이거. 아, 망설이지 마, 조져. 아, 똥 두 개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발 쏠 수 있다, 이러면. 잠깐만, 크람푸스. 어우. 쐈어요. 두 발 쏠 수 있죠. 믿고 있어요, 저는. <laughs> 와누스가 나왔어? 아이씨. 자, 마지막 한 발임. 아, 또 맥터스크 올 것 같은데요, 이러면. 맥, 맥터스크 쿨이 돌았다는 거잖아. 오, 야, 왔다, 왔다. 야, 딱딱딱이다. 오케이, 오케이. 딱 맞네요. 아, 좋아요. 딱 여섯 개. 집에 장가지가 많이 있나요? 하나 만드는데 장가지 열다섯 개가 필요하거든요. 야, 장가지 있나요, 혹시? 열 개가 부족함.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요. 자, 여기 버려 놓을게요. 어차피 저 빗자루 있으니까 본인 스킨 쓰고 싶은 거 딱 쓰면 됩니다. 월터 먹으면 노래하죠? 예. 아, 근데 부화 중인 것도 노래해주나? 잠깐만요. 한번 먹어보자. 센 거는 하-, 하는데.
아, 해주네요. 야, 키네이세 먹으니까 해주네. 빰빰빰빰빰. 괴물고기요? 아, 있어봐요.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썩은 계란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화약을 만들 수 있거든요. 화약이 있어요. 아보카도리랑 대리석을 좀 쉽게 깰 수 있... 뭐야 이거 루시가 왜 여기 있냐? <laughs> 오케이, 화약. 지금까지 하면서 트롤이요? 아니요. 아, 저희 방은 깨끗해요. 트롤하는 사람 없습니다. 아, 난 좀 그런 거 싫어요. 괜히 방송각 보겠다고 일부러 막 트롤짓하고 뭐 적당히 하는 건 괜찮은데 좀 너무 자주 하면 좀 비호감이에요. 자, 좀만 있으면 테라리움, 아, 저 공포의 눈이 올 거예요. 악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누구한테 올까요? 볼프강 씨랑 윌로우 씨가 따로 떨어져 있는데 볼프강한테 왔네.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싸우고 있네. 잠깐만. 오유, 오이고. 괜찮아, 할만해. 아우 아우 아우. 그냥 오케이 컷. 눈알 가면 쓰고 싶은 사람 있나요? 어, 난 그닥. 어, 나는 빠지겠습니다. 주사위 굴리세요. <laughs> 구십이? 워톡스가 이길 것 같은데요. 봄, 봄, 봄. 봄이면 뭘 해야 될까요? 할머니 미연씨? 아, 그래요. 어, 그거 해야 되겠다. 봄에 동굴 가는 건 좀 그 시기 하니까. 솔직히 할 게 그거 말고 없긴 해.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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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탑. 우리 피레침, 피레침. 아, 까먹고 있었다. 말벌씨, 예, 여기다 하나 설치해주고. 요거는 범위를 딱 보고, 예, 여기다 하면 되잖아? 저 위에는 혹시나 하니까 놓자. <laughs> 거미 첨일집 지역. 여기도 타면 좀 눈물 나긴 하겠죠? 아, 딸 거미 많아.